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 예, 우리 함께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신을 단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아멘. 조명을 위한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증거되어 줄 때 이 말씀이 오늘 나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내 마음 문이 활짝 열려서 그 말씀 앞에, 들은 말씀 앞에 순종하며 살겠다 결단하는 귀한 시간 되게 도와주옵소서. 부족한 사람 세우셨습니다. 하나님 말씀 똑똑히 잘 전하게 하시고 전한 자나 듣는 자나 엄위하신 하나님 말씀 앞에 세워지게 도와주옵소서. 성령의 조명하심과 교통하심의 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창세기 강해 백사십육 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책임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어, 말씀을 좀 나눌게요. 조금 제목도 그렇지, 그렇듯이 조금 어려워, 어려울 수 있어요. 여러분 한번 좀 경청해 주시면 좋겠어요. 아, 이천 년 교회사에서 그 언제나 대척점에 서 있었던 두 개의 기독교 교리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주권과 그리고 인간의 책임에 대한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하는 교리는 역사적으로 신학자인 어거스틴과 칼빈에 의해 계승이 되고, 반면에 인간의 책임을, 책임과 역할을 강조하는 교리는 역사적으로 신학자 펠라기우스와 알미니우스에 의해서 계승이 됩니다. 그래서 역사를 보면 어거스틴과 펠라기우스가 이 문제를 가지고 서로 논쟁을 했고, 또 후에 칼빈도 알미니우스와 함께 이, 역시 이 문제를 가지고 논쟁을 했습니다.
그 논쟁의 결과는 역사적으로는 이제 모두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하는 어거스틴과 그다음에 칼빈의 어떤 뭐 이걸 굳이 승리라고 표현하기는 그런데 어쨌든 그렇게 끝이 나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책임과 역할을 강조하는 펠라기우스와 알미니우스의 사상은 여전히 기독교 안에 존재합니다. 이 펠라기우스와 알미니우스의 사상을 이제 여전히 계승하고 있는 교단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한국의 개신교 내에서도 많은 교단들이 있어요. 그러나 물론 이제 교단마다 인간의 책임의 영역이 얼마냐, 얼마나 크냐, 아니면 얼마나 적냐에 따라서 차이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십 세기에 들어오면서 기독교 교리와 신학이 또 하나의 대척점을 이루는 내용들이 만들어지게 돼요. 그것이 뭐냐면 복음주의와 자유주의 신학입니다. 여기서 복음주의라는 말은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대로 받는 거예요. 성경이 하나님의 영감에 의하여 기록된 말씀이고 그러하기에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함을 강조하는 것이 복음주의입니다. 그러나 자유주의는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기보다는 사람의 어떤 의도를 가지고 편집한 내용으로 이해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 계시에 있어서 하나님의 영감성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기독교 신앙 안에서 어떻게 인간이 행복하고 행복하게 살고 어떻게 인간이 평화하며 어떻게 인간이 약자를 섬길 것인가에 집중을 해요. 이것은 아주 중요하고 또 좋은 내용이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내용들이 결과, 결과적으로 어떤 문제를 낳게 되냐면 인간밖에 남지 않습니다. 음. 그리고 더 나아가서 조금 더 나아가면 아, 자유주의 신학에서는 구원이 어, 굳이 기독교가 아니어도 된다고까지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인간 구원이 다른 종교에도 있다라고 말하는 게 자유주의 신학이에요. 그래서 아주 단적인 예로 자유주의 신학에서는 동성애가 하등의 문제가 되지 않죠. 오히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들을 받아주고 그들을 섬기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해요. 왜 그렇습니까? 그들에겐 성경이 하나님의 영감으로 기록된 말씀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죠. 근데 반면에 복음주의 신앙을 하는 분들은 물론 우리가 동성애자들을 긍휼히 여겨, 여겨야 되긴 하겠지만 그러나 성경이 분명히 그 동성애를 죄다라고 말하기, 말하고 있기 때문에 동성애를 죄가 아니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더 나아가서 구원은 복음주의자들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만이 이루어진다라고 얘기해요. 왜 그렇습니까? 성경이 그것을 그렇게 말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복음주의 신앙은 성경이 우리 삶의 모든 기준이고 모든 삶의 절대적인 진리가 성경임을 인정하고 받아들입니다.
근데 여러분 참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오늘날 대부분의 자유주의자들은요, 어떤 교단에서 형성이 되냐면 희한하게도 대부분이 알미니우스의 사상을 계승하는 어, 교단들에서 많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돼요. 참 놀랍게도요, 같은 장로교라고 해도 칼빈주의 사상을 계승하는 교단에서는 자유주의 사상에 발붙일 수가 없어요. 반면에 같은 장로교라고 해도요, 칼빈주의 사상이 없는 교단은 지금 자유주의 신학의 메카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각 지역의 개교회에서는 그렇게 말하진 않지만 그 교회가 속해 있는 교단의 신학교에서는 신학생들이 배우는 신학의 내용이 자유주의 사상으로 가득 차는 교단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신학교인데 신학생들이 고사를 지내요. 신학교인데 신학생들이 술, 담배를 그냥 자연스럽게 하고요. 그러니까 이런 데가 있어요. 그게 뭐, 그게, 이게 그걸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뭐하게 여기질 않아요. 그런데 이제 그런 분들이 그렇게 신학교에서 그렇게 공부하고 각 교회로 이렇게 내려올 거 아니에요. 교회로 내려오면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못하죠. 그래서 그들이 항상 하는 말은 이런 말이에요. 신학과 목회는 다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신학과 목회가 다르면 신학을 왜 공부합니까? 그렇잖아요. 그게 무슨 목사 자격증을 따려고 하는 분들입니까? 참 아이러니죠. 자, 여러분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오늘 지금 이런 얘기를 서두에 꺼내고 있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참 희한하게도 인간의 책임을 강조하는 교리와 신학이 자유주의로 갈 확률이 높더라는 거예요. 반면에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하는 신학은 복음주의, 즉 성경신앙을 지켜내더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문제는 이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주권만 중요하고 인간의 책임은 필요 없느냐 하는 겁니다. 이것이 문제죠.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의 주권만 중요합니까? 그럼 인간의 주권, 인간의 책임은 필요 없나요? 반면에 인간의 책임만 중요합니까? 하나님의 주권은 필요 없습니까? 그렇지 않죠? 분명하게 성경은 이 둘을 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둘이 다 약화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여러분이 저의 설교를 이해하고 계시듯이 저의 설교의 많은 부분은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하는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 인간의 책임과 인간의 행위는 필요 없느냐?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저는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책임에 대한 부분은 이 두 영역을 우리가 구분해서 봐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하나님의 주권은 인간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선택과 섭리적인 부분에서 그것은 오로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왜냐하면 인간의 구원에 있어서 인간의 책임이나 행위나 어떤 역할이 들어간다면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인간을 구원하실 수 없는 존재가 되기 때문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려고 해도 인간이 예? 그것에 반응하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인간을 구원할 수 없으니까요. 동시에 어, 어, 인간의 행위가 구원에 들어오게 되면 굳이 예수님이 필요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내가 내 노력으로, 내 선한 행위로 구원받을 수 있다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셔야 될 이유가 없게 되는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므로 성경이 우리 가운데 알려주고 있는 인간 구원은 백 퍼센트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왜냐하면 죄로 말미암아 죽어있는 인간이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눈이 없기 때문이죠. 인간은 죄로 죽었기 때문에 죽은 자가 무엇을 볼 수 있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문제는 그러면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인간의 책임과 인간의 행위와 인간의 그, 이, 그, 그, 인간의 그 책임과 행위에 관한 영역은 어디에 있는가? 인간의 역할이 어디, 어디에 그 영역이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가? 여러분, 저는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우리의 책임과 행위에 대한 영역이 어디냐면 그것은 바로 구원 그 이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 보혈로, 보혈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이후에 구원받은 자로 이 땅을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영역에서는 인간의 책임과 인간의 역할이 있다는 거예요. 이 인간의 책임과 인간의 역할을 우리가 다른 말로 말하면 그것은 성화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어떻게 거룩한 존재로 세워질 것인가에 대해서는 우리의 책임과 역할이 도외시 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좀 더 이해하기 쉽고 여러분이 그냥 그 여러분의 몸에 그냥 확 와닿도록 아주, 아주 쉽게 설명을 드리면 그것은 바로 복에 관한 내용입니다. 다시 말하면 인간의 책임과 행위와 역할은 축복이라고 하는 내용과 연결이 돼요. 인간이 하나님 앞에 신자의 책임과 행위와 역할을 잘 감당했을 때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백성을 축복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하나 놓치지 말아야 할 내용이 뭡니까? 지금 제가 말씀하고 있는 인간의 행위와 책임으로 따라오는 축복은 우리가 그동안 여타의 교회에서 들어왔고 배워왔던 그런 물질적인 복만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한 부분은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 성경이 말하는 복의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문제가 뭡니까? 우리는 축복 그러면 물질로만 얘기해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늘에서 좀 돈다발이 떨어졌으면 하는 기대를 갖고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우리를 기복주의 신앙으로 만듭니다. 성경이 말하는 복은 단순히 물질적인 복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이 말하는 복은 내가 무엇인가를 얻는 것에 대한 것으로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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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채워지는 게 아니에요. 그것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창세기 십이 장 한번 이 절을 한번 가보실까요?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말씀을 우리가 이 말씀을 지금 우리가 보지, 어, 개역 개정판이 아닌 개역 한글판 성경에 보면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일으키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자, 여러분 재밌는 것은요, 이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말씀의 말씀을 우리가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요, 복의 근원할 때 근원이라는 단어가 없습니다. 이거 우리 한국말로, 한국말로 붙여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개역 개정판에서는 이 내용을 어떻게 번역을 합니까? 너는 그냥 복이 될지라 라고 번역을 해요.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말하는 거냐면요, 아브라함 너 자체가 복이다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이거 이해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무엇인가를 주어서 아브라함이 풍성해지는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니라, 아브라함아 너는 너의 존재 이미 그 자체가 복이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좀 더 풀어내면 너는 누군가에게 축복이 되어 주어라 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을 산다라고 하는 것은 그 자체가 복이에요. 그것만으로 충분한 복이라고요. 충분한 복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누군가에게 복을 줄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이 신자의 삶이라고요. 이것이 신자의 역할이고 신자의 책임입니다. 무엇을요? 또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을 전해주는 일. 오늘 저와 여러분이 봉독한 말씀에는 요셉의 형들의 손에 의해 노예로 팔려가지고 이제 이집트로 끌려가서 애굽 왕의 그 이집트의 왕의 그 바로의 시위대장으로 친위대장이었던 그 보디발의 집에 팔립니다. 근데 여러분, 이 오늘 우리가 봉독한 말씀 속에는요, 제가 지금까지 얘기했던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책임에 대한 내용이 모두 담겨져 있어요. 먼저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내용을 한번 보실까요? 우리 함께 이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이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자, 여러분 성경은 요셉이 형통한 자가 되었대요. 여기 형통이라고 하는 단어는 원문에 보면 마츠리아흐라는 단어예요. 이, 이 뜻은 번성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단어를 영어 성경, 뭐 엔아이브이든 뭐 킹제임스 버전이든 똑같은 단어로 번역을 하고 있어요. prosper라고 하는 단어로 번역을 해요. 이 prosper라고 하는 단어는 번영하다, 성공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요셉이 번영하고 성공한 사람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게 이해가 되세요? 지금 노예로 팔려왔는데 무슨 번영이고 무슨 성공입니까? 그렇잖아요. 지금 요셉이 노예로 팔려왔다고요. 근데 거기에 무슨 번영이 있고 무슨 성공이 있어요? 근데 성경은 그가 번영한 사람이 되었고 성공이, 성공한 사람이 되었다라고 말이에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이 절에 요셉이 형통한 사람, 즉 성공한 사람이 되었다고 말할 때 그 전제가 뭡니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형통은 뭐냐? 성경이 말하는 성공은 뭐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